왜 시작된 거야? 씨. 뭐야? 2021년 아, 시작됐구나. 게리지신나야 응. 관심 오. 가져라 주식. 그만 보고. 네, 야, 지금 오케이. 주식이 중요해, 지금? 아, 좀 장이 음. 좋아서. 장이 <laughs> 좋아서? 자. 순회수는 <laughs> 과연이 4년간의 준비. 어여. 여. <laughs> 아, <잠시. 웃음> 잠깐만. 2019년 게리에게는 아쉽게 면접으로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오늘 지금 뭐하는거야? <laughs> <laughs> 이번 시험 필기 점수가 너무 턱걸이였어 우정사업본부 채용공고로 <laughs> 쳐야되나? 어, 여기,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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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, 여기다, 아, 여기다. 나왔습니다 어디어디? 4월 27일 맞지? 오늘 26일인데? 아니야 27일 오늘 진이야 <laughs> 진이야, 진이야 그러지말자 어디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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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, 빨리, 빨리. 필기시험 성적 조회어 성적 조회야? 성적 조회 근데 만약에 여기 성적이 뜨면 떨어진 거야, 알지? 아 진짜 성적 뜨면 떨어진 거야. 원래 합격한 사람 성적 안 나와. 합격자 명단을 먼저 봐야지 그러면. 왜? 아니 아, 그래야 더 뭔가 쫄깃하다고? 어. 까꿍. <laughs> 아 합격자 명단 봐. 먼저. 아니면 어. 서희주만 우정청 홈페이지 들어가 볼까? 어. 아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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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다 여기야? 여기다 여기 목록 하, 목록 있었던 거 같아. 치용공고. 어? 우리 27일. 여기 있죠? 아 경력인데? 합격자 합격트? 필기시험 뭐야? 어, 어. 공개 경제채용 아 경북 서울 이거 같은데? 응. 아 진짜 떨려. 아니야. 오 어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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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. <laughs> 여기 이름만 따. 맞다. 맞다. 번호만 찍고. 필기시험 합격자님 면접 시험이 일정 공고. 이 번호가 뭐야? 몰라. 20 1020 뭔데? 그럼 알아야지네번호를 모르는데 이거 확인했어? 이름 뭐 이렇게 땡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? 신땡 뭐, 이렇게 나오지. 어. 아나 떨려 지금. 어. 아. 다운로드 아 제발 우데내거 PDF 못 읽는 거 아니야? 어못 읽네 이게 IOS가? 아 잠깐만 아 제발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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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제 야저 이거 왜, 그 아, 번호야. 이거, 그냥 번호야. 너 번호와 번호 알아? 나보 뭐 여기 내 번호 아, 내 번호 있으면 알아. 아내번호 있으면 알아. 이 번호부터 일단 확인 확인해 봐 일단. 어디서? 102008인 거 같은데. 102008? 응. 어. 10. 1020? 야, 그 지금 번호상 그다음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잠깐만. 야, 아니 막. 그리고 운명 2번 2파 아니야? 2파인데. 28, 끝난거 아니야? 아니, 니네 번호 확실해? 1번이 2파 아니야 너? 2파아닌거 같은데. 아. 근데 이거 보면 모르잖아. 니로그인해서봐 네 봐. 그럼 다시. 야, 몇 명이야? 66 66명. 있어요? 네. 어, 6 0명 그럼 가능성 있는 거 아니냐고. 1번이 2파래? 네 2파인지 니가네 번호 모르잖아, 지금. 아, 근데 자기 알겠지. 그래도 2파 아닌 거 같아. 68, 어? 맞는데? 아 그럼 네 시험 성적 저, 그 조회 불러볼까? 그래 <laughs> 이8 <아이씨> <이팔> 맞나? 이8인가 아니 좀 들어가라고 빨리 <laughs> 마킹 잘못됐나 근데 이8이왜 아닌거 같지? 아나 마킹 실수였나? 아니 근데 <laughs> 응. 그 성적 맞잖아 커트에 네가딱 걸리냐 지금 어 맞아 저, 저 점수는 맞아 아뭐 마킹 잘못됐나아 왜? 왜? 마킹 잘못됐나한 문제? 어? 응? 뭐야? 너 우금? 너 우금 몇 점이었어? 너 우금 70. 210점 아니었어? 아, 205점이었어. 그래. 어, 205점이었어. 205점이었어. 한국 사람, 한국 사람, 우리 한 거는 그거랑 똑같이 나왔는데, 응. 지금 우금이 하나 더 틀리게 나왔잖아. 이거, 이거... <웃음> <웃음> 이게 무슨 일이고? <laughs> 이번 2021 개리직 시험을 준비하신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합격과 불합격에 관계없이 그동안 여러분들이 들인 노력과 흘린 땀과 눈물은 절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. 합격하신 분들은 면접도 준비 잘하셔서 꼭 좋은 공무원이 되시길 바라고 탈락하셨더라도 지금 경험을 밑거름 삼아 여러분의 앞날이 더욱 빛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이상 서른이었습니다.